자, 우리가 오늘 좀 추가적으로 76페이지 보면 절대값 그래프가 있어요. 절대값 그래프. 쌤에서 그래서 이게 우리가 절대값 그래프를 이제 어떻게 그리는지 먼저 첫 번째 케이스는 1차 이런 그래프. 자, 기억이 나실려나 모르겠는데 얘는 이렇게 꺾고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두 개가 있다 면 원래는 만약에 A가 이제 B가 크다면 A, B 범위 세 개 나눠서 따로따로 다 그려줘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이제 빨리 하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어요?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얘가 X가 A고 얘가 X가 B다. 그죠? X가 A보다 작을 때 요거는 둘 다 마이너스가 나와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나왔을 때의 직선이고 얘는 둘 다 플러스 플러스로 나왔을 때의 직선이고 얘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상수함수가 나온다 이런 얘기. X가 사라져서 이렇게 빠르게 그렸을 때 만약에 세 개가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한 번 더 꺾이죠. 이렇게 X는 A, X는 B, X는 C 이렇게 돼요. 이게 또 범위 나눠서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요거 첫 번째 이제 빨리 어떤 유형, 그러니까 형태, 함수의 형태를 이제 볼 때 이렇게 빨리 하면 되고 여기까지 우리가 기억하십니까? 자, 지금 두 번째가 절대값 그래프 중에 자, y는 fx 그래프에서 첫 번째 x의 절대값이 있을 때, 두 번째 y의 절대값이 있을 때, 세 번째, 둘 다 있을 때. 네 번째, 여기에 절대값이 있을 때. 그게 네 가지야. 네 가지. 기억나? 기억나? 기억. <laughs> 당연히 안 나는, 당연하다는 듯. 자, 그래서 요거는 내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런 거 정도로 할까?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죠. 요걸 갖고 갈게. 그럼 y는 fx 그래프가 일단 1, 마이너스 4 있고 아래로 볼록. 요게 y는 fx 그래프예요. 일단 자, 여기서 첫 번째 1번 y는 f 절대값 x 그래프를 한번 볼게. X의 절대값이 있다는 거잖아요. X에. 그래서 y는 절대값 x 제곱 마이너스 2 절대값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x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나눠봐요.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얘는 절대값이 뭘로 나와? 마이너스 x로 나오겠지. 근데 제곱해봤자 얘는 똑같은데 마이너스 x로 나오니까 얘가 플러스 2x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보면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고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야. 이렇게. 그래서 너무 아렵네요. 그래서 여기서 1일 때 마이너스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그림을 그리면 돼. 이렇게. 여기가 3이죠. 그런데 0보다 작을 땐 요거 그리래. 얘는 대칭축만 달라져요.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1로 여기 마이너스 1 대칭축이 있어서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나오거든요. 이거 중에 음수 부분만 그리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봐봐. 결론적으로 뭐냐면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x가 0보다 큰 부분만 그려. x가 0보다 큰 부분만 그려. 요거 요거 요거. 그런 다음에 y축 대칭이에요. 이렇게. 아, 오늘 그림 이렇게 저 그림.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자, 들어. X가 0보다 큰 부분만 그리고 y축 대칭 해줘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쓸 곳이 왜 이렇게 없냐 오늘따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우고 할게요. 아, 오늘 짜증나는데. X가 이거인 부분을 그리고 그린 다음에 그놈 <laughs> 인격이 있어요. 그것을 y축 대칭한다. X의 절대값이 있을 때. 두 번째, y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자, 제가 절대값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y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그려주면 되는 거야. Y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봐봐. 두 번 설명 안 한다. 잘 들어. 요 그림에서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데는 이 위쪽 부분은 그대로 그리면 돼. 똑같은 그리면 돼. 그 다음에 아래쪽 부분은 뭘 그리냐? 얘 그리는데 y가 마이너스 y가 됐죠? 어? 일어나 일어나. 다시 설명 안 해요. 그럴 시간 없어요. Y에 마이너스 y가 붙었다는 얘기는 어디 대칭했다는 얘기야? X축 대칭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죠. X축 대칭. 얘가 얘 그림이라고. 이 그림의 아래쪽을 그리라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이거야. 절대값 y가 있을 때는. 그래서 이 그림은 어떻게 그리냐? 그리는 방법은 똑같아. 본래 그래프에 y는 fx, y는 fx 그래프의 얘도 마찬가지야. Y는 fx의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인 부분을 그리고 그렸어. 여기 그렸잖아. 그 개를 그것을 이번엔 X축 대칭하면 돼요. 여기 원래 그림이 이렇게 있었어. 이 중에 y가 0보다 큰 부분 그린 다음에 얘를 x축 대칭해서 그리면 되는 거야. 요게 y가 절대값이 있을 때의 그래프야. 그 다음에 칠판이 너무 작다. 세 번째, 둘 다 절대값이 있어. 얘는 원래 어떻게 해야 돼? X, Y에 둘 다 절대값이 있으니까 원래는 네 덩어리로 나뉘겠죠. 이렇게. 언제 해? 이러지 말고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잘 봐. 규칙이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그리고 y축 대칭. Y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그린 다음에 x축 대칭이야. 그럼 얘는 y는 fx의, 그지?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큰 인 부분을 그리고 그렸어. 걔를 그것을 x축 대칭도 하고 y축 대칭도 하고 원점 대칭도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저 그림을 내가 그려보면, 이대로 그려보면 이렇게 있죠? 여기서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큰 부분이 여기잖아. 여기 요 부분을 그리고 얘를 x축 대칭 요거죠. 얘를 y축 대칭 저쪽에 어딘가에 이렇게 있겠지. 얘를 원점 대칭하면 이렇게 돼. 이런 그림이 나와. 그래서 한 번에 그리려면 얘를 x축 대칭한 다음에 이 그림 자체를 y축 대칭하면 끝나. 그래서 여기에 이제 대칭인 모습을 갖고 있을 거야. 여기 요거야.
그래서 자, 세 가지를 따로 제가 요걸 갖고 여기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칠판에 공간이 작냐? 자, 그래서 1번 그래프 내가 다시 그려볼게요. 1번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얘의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그리고 대칭하고 이런 모양이다. 1번이 이렇고 2번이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요 그리고 x축 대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이 x가 0보다 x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요것만 그리고 얘를 x축 대칭하고 얘를 다시 땅땅 이렇게 y축 대칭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얘랑 얘랑 약간 달라요. 다르죠? 그죠? 얘랑 얘랑 약간 달라. 어? 그 다음에 네 번째 y는 절대값, 다시 설명 안 한다 그랬어. Y는 절대값. 요 그래프는 우리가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있잖아. y는 fx가. 근데 fx의 절대값을 붙였다는 얘기는 y값이 절대값이라는 얘기잖아. y값은 음수값이 없다는 얘기지. y값 중에 마이너스 2가 있다면 플러스 2가 된다는 얘기고, 그죠? 그래서 양수인 부분은 그대로 있고요. 음수인 요 부분이 음수가 양수로 꺾어 올라가는 거야. 양수로 바뀌는 거야. 이런 식으로 꺾어져 올라가는 겁니다. 요게 바깥의 절대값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 네 가지의 유형을 거기서 76페이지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야. 76페이지에서. 그래서 알아두자고. 요거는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방법. X의 절대값이 있을 때, Y의 절대값이 있을 때, 둘 다 있을 때, 아니면 fx의 절대값이 있을 때. 네 가지. 아이고 죽으려고. 대체 집에서 뭐 하다 온 거야? 집에서 좀 쉬다가.
네, 물 좀 마셔야 돼요.
예. 네네네. 여기 요래서 그래서 이제 그래프가 이제 거기 91페이지 569번부터 보면 그 절대값에 관한 얘기들이 좀 있는 거예요. 571번이 대놓고 그 있는 거죠. 제가 설명한 거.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 뭐 하는 거, 절대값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풀 수 있는 거, 이런 문제들이 576번까지 있는 거야. 이게 어쩔 수 없이. 자, 절대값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했어.